아름다운 자연이 숨쉬는 곳, 강줄기를 따라 그림 같은 풍경이 펼쳐지는 양평입니다.
네, 이곳이 바로 양평 용문산인데요.
양평 안에서도 청정지역으로 손꼽히는 용문산은 뛰어난 경관으로 경기도의 금강산이다 불릴 정도인데요.
산세도 좋고 공기도 맑고 여기 살면 치매도 안 걸릴 것 같아.
딱 이맘때 이곳에서만 느낄 수 있는 특별한 즐거움이 있다는데요.
음, 향이 너무 좋네요.
깊은 데 올라가갖고 그냥 밥 싸 먹어도 좋아요. 나물 뜯어서 그냥 씹어 먹어도 향이 좋고.
눈으로 보고 맛보고 느끼고 건강까지 챙길 수 있는 양평으로 지금부터 떠나보시죠.
네.
빼어난 산세와 깊은 계곡을 자랑하는 양평엔 아주 유명한 것이 있습니다.
아, 진짜 공기 좋다.
뭘까요?
어, 안녕하세요.
뭘까요?
안녕하세요. 아, 저 여기 처음 와봤는데 혹시 어디 가세요?
참치, 곰치, 여기 별의별 거 많어 나물이.
나물 캐러 오신 거세요?
예.
아, 네, 저도 껴도 돼요? 네, 어, 저도 껴주신대요. 함께 가시죠. 네. <laughs>
어머님들을 따라간 곳엔 양평에 빼놓을 수 없는 자랑, 산나물들이 반겨줍니다. 자연 그대로 산의 기운을 받고 자라 그야말로 영양의 보고인데요.
예. 아이, 공기 좋은 데서 자라서 더 깨끗하고 좋겠어요.
곤드레, 곤드레.
아, 이게
약초들이죠.
예.
이게 곤드레, 이게 곤드레 이봐요.
곤드레예요. 그 곤드레 비빔밥 유명한 거 아니에요, 이게?
이명나, 이명나지요, 이게.
아, 이게 이렇게 생겼구나.
이게 곤드레요.
음.
그리고 말리면 소고기 맛이 난다는 눈개승마, 나트륨 배출에 도움이 되는 참취, 방풍나물, 두메부추까지 이름도 생소한 산나물들이 참 많습니다.
음, 이거 봐도 모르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이런 산나물 뜯을 때 꼭 기억해야 할 것들이 있더라고요.
예, 헷갈리지 말아야죠.
공이나물이라는 거와 비슷하게 생긴 게 그 독초거든요.
아, 그래요.
네.
곰치는 이렇게 그냥 무광.
자, 광택으로 이렇게 구분 가능하니까 잘 보셔야겠어요.
예.
그리고 산마늘과 박새도 헷갈리기 쉬운 나물 중 하나인데요.
예.
마늘 향이 없고 뻣뻣하다면 박새라는 독초니까 조심하세요.
똑같이 생겼어요.
어느새 바구니 한가득 채워 본격적으로 산나물 밥상 맛보러 갈 차례가 됐습니다.
네, 이게 다 우리가 산에서 채취한 나물들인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아, 오늘 어떤 거 해주실 거예요?
종류도 다양하네요.
오늘은 비빔밥하고요.
네.
산나물전, 된장찌개.
산나물에 밥 한 공기 비벼주면 뭐 밥도둑이 따로 없겠고요.
예.
향으로 먹는다는 미역취 된장찌개, 그리고 든든하게 즐기려면 산나물 전 이렇게 부쳐 먹어도 참 좋겠어요.
아, 요거 맛있겠네요.
잘 익었네요.
네, 밀가루를 최소한으로 사용해서 산나물 본연의 맛이 아주 살아있다고 하네요.
너무 예뻐서 못 먹겠는데요. <laughs>
바삭바삭하겠네요.
여기 색다른 산나물 요리도 있습니다.
진짜 그 산나물 향기가 이렇게 솔솔 올라오는데요?
당귀에 요플레, 청국장 소스를 곁들인 산나물 무스케타.
예.
입맛 돋우는 데는 아주 최고라고 해요.
향기도 너무 좋은데요?
그러게요.
그렇죠.
네.
리포터님만큼이나 예쁘네요.
<laughs> 아, 송소희 씨 좋아하네요.
<laughs> 아유, 선생님. <laughs>
자, 먹기 전부터 향이 아주 코끝을 간지리는 밥상인데 긴 말이 필요 없겠죠? 아주 저절로 손이 갑니다. 서희 씨, 먹지만 말고 말 좀 해주세요.
아유, 혼자 맛있는 거 많이 드시네요.
음, 기름기도 없고 담백하고 전혀 어울리지 않은 조합인데 아, 저만 이렇게 맛있는 거 먹어서 어떡하죠? <laughs>
괜찮아요. 다 같이 나눌 수 있는 방법이 있거든요.
전국에 있는 산나물을 맛볼 수 있는 것이 우리 양평의 용문산입니다. 그리고 임금님 수라상에 올린 곳이 이 용문산 나물이에요.
아, 그래요?
네, 휴일을 맞아 양평의 다양한 산나물 만날 수 있는 기회 꼭 잡으세요.
어, 요거 의미 있겠습니다.